자, 여기 있습니다. 갈마가 있고 다들 모여있네요. 뭐야. 아! 드래곤 또 나왔어 갑자기. 아, 드래곤 귀찮은 드래곤 나왔어요. 하필 드래곤이 나오냐? 아, 이거 씨. 얘 때문에 전투 상태 걸려가지고 지금 게임 진행도 안되고. 아, 됐다. 됐다. 전투 상태 풀렸다. 풀렸어요, 전투 상태. 자, 갈마랑 얘기하면 되겠네요.
Some say Ulfric.
임무는 뭡니까?
Going to the meet the brother.
요새로 가라. 공격할 준비 중인 형들을 만나 그들과 함께 임페리얼들을 몰아내게. 자네가 성공하면 우리가 요새에 수비할 병력을 보내도록 하지.
What do you say? Can you do this?
자,
You've got real fire in you.
아, 이번에 바로 솔리튜드가 아니라 요새가 하나 더 있네요.
Sky.
요새가 어느 요새냐 이번에는? 저 위쪽에 있는 요새 같은데 보니까 여기죠, 여기. 이 요새네요. 아, 저거 드래곤 때문에. 자, 이게 마지막 요새가 되겠죠. 볼트 하그레스테드. 예, 여기가 마지막일 거예요.
For the sons of Skyrim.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요새예요. 죽어라, 개자식. 자, 함께 싸우자고, 친구들. 딴딴딴 라라라라라라라 딴따라딴 딴딴딴딴 딴따라단 딴딴딴딴 따라다라라 따라다라라라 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 자, 다 죽었어요. 완료. 포드 하스그라드 전투. 울프릭에 가서 승전보를 전하면은 완료가 될 것 같네요. 이동이 되나? 이동 되네. 자, 어디로 가서 승전보를 전해야 되나요? 윈드헬름에서는 딱히 뜨지 않고. 아, 여기 갈마한테 가야 되는구나, 이번에는. 강한 공격은 지구력을 사용합니다. 많이 소모되어 지구력 막대가 깜빡거리고 있는 도중에는 시도한 모든 강한 공격은 보통 공격이 됩니다. 이거를 예방하는 방법이 있죠. 그 인챈트를 배워가지고 지구력 1만. 이 뭐 하는 거야? 뭐죠? 약간 서로 사랑을 하고 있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것 같고, 말이 끼었어요, 서로. 서로 끼었어. 좀 보기가 좀 그렇다. 써 이렇게 유쾌한 장면은 아니네요. <laughs> 다 토끼고기인가 보다. 고기를 먹고 있는 것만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지.
We're taking the city.
도시를 손에 넣겠다. 형제들과 합류해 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 죽어라. 탈로스의 가호가 있기를.
Or die well.
시작. 솔리튜드 전투. 이제 마지막 전투네요, 이게.